드디어 해결했습니다.
정말이냐?
네.
이 건에 대해선 철저하게 비밀을 지켜야 한다.
네, 알겠습니다. 저밖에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입단속하겠습니다. 과장님! 요 7일 방송을 깔면 조금 더 낫대요. <laughs> 파이팅이요! 쾌차하세요. <laughs>
이거 왠지 씁쓸하구만 그래. 하.
아유, 아우, 송혜 씨 고마워.
생유.
근데 어저께 이대리님 뭐 하셨어요?
나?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친구 같은 상사도 있는 법.
개콘 본 것 같아.
바로 이대리 같은 사람이지.
거기서 뭐 있었는데?
하지만 이대리는 엄연히 직장 상사일 뿐 넘지 말아야 할 선도 있다고.
아, 제가 잘 못해가지고.
진짜?
네.
아, 근데 지금 너무 배고프지 않아요?
어. 배고파?
9시가 넘었고 우리 야근도 했는데.
이대리님, 저 먹고 싶은 거 있는데.
아, 벌써 그렇게 됐어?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뭐.
영계백숙.
아, 백숙?
백숙 좋다.
그걸 먹고 싶어?
백숙 먹고 싶어. 배고파요.
네.
예. 아, 정말.
여기 아주 기가 막히던데요.
알았어. 괜찮다.
괜찮다.
그럼요.
가까운데?
이대리님, 쏘세요.
쏘셔야죠.
쏴? 쏴?
네.
한번 쏴? 아, 진짜?
한 번 쏴.
내가 쏠게.
그렇죠.
완전 멋져.
그래요.
완전 배고파.
내가 멋져, 멋져.
오늘도 기분 좋게 한턱 쏘는 이대리님. 이대리 후배들은 부럽다. 어우. 게다가 마음씨 좋은 이대리, 열심히 일하는 성경씨 발견.
왜? 뭐가 잘 안 돼?
이대리님. 아, 제가 지금 협찬을 진행하는 게 있는데요. 아, 지금 요거랑 요게 지금 안 돼가지고.
잘 안 돼?
네.
그러면 내가 회의 다녀와서 봐줄게.
네. 아, 예, 고맙습니다.
어.
저 이대리님.
응?
그러면 우리 다 퇴근하고 한잔 콜?
아, 그래? 그래?
<laughs> 근데 이대리님 쏘셔야 돼요.
아, 내가?
예? 예? 그럼 쏘시는 겁니다. 파이팅! 고맙습니다.
파이팅!
어이구, 성경씨 너무 앞서갔네, 앞서갔어.
친구같이 편안한 상사. 그렇다고 기본적인 예의를 무시하는 행동은 좋은 상사와의 관계를 망칠 수도 있어.
한잔하자.
한잔하시죠.
그날 저녁 회사 앞 선술집.
야, 그거는 동생이야. 나는 형.
네,
아이고.
형님 한 잔, 아우 한 잔. 주거니 받거니 하나하나씩 늘어가는 술병들. 아니, 두 사람 내일 출근은 안 하세요?
우리 그만 갈까?
네?
내일 회의 있는데.
에이.
참, 너 회의 준비 자료 다 됐지?
에이. 아, 맞다, 회의.
회의.
<laughs> 나 그거 하나도 안 했는데.
하나도?
내일 시간 많잖아. 내일 시간 많은데 내일.
상사와 친할수록 존경할수록 업무에 더욱 집중하여 최고의 팀워크를 만든다면 그야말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다고.
그 직장 생활의 절반 이상은 관계, 그러니까 효과적으로 커뮤니케이션하고 어떻게 서로에게 업무를 지원하고 도와주는 과정 속에 이 관계 측면에서 굉장히 잘 풀어나가야만 그 좋은 그 업무 성과도 날 뿐만 아니라 그리고 향후에 좀 더 먼 미래를 내다봤을 때 본인에 대한 좋은 평가도 가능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한 그 동료들로서부터 배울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런 도움을 받기 위해서도 그 굉장히 좋은 관계 형성부터 시작하는 것이 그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사의 마음. 내리사랑이 이루어질 때 당신의 삶이 윤택해집니다. 칭찬은 상사도 춤추게 한다. 유형별 상사도 대처 방법이 있다는 말씀. 부드러운 인간미와 이해심, 그리고 센스까지 갖춘다면 사랑받는 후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